아, 로기 안녕?
아, 라니, 내가 정말 신기한 걸 발견했어.
응? 뭔데?
어, 바로 이 터널이야. 마법의 터널인데 여길 지나가면 내가 원하는 대로 변신을 할 수 있다고.
어? 뭐라고? 정말이야?
그럼 진짜지. 한번 볼래?
와, 신기하다. 얼른 보여줘.
자, 라니야 잘 봐. 내가 되고 싶은 거를 머릿속에 상상한 뒤에 여기를 지나가면 내가 원하는 대로 변신을 할 수 있다고 보여줄게. 응, 붕, 붕. 짜잔! 어때?
와, 정말 신기하다. 나도 한번 해봐야겠어.
어? 라니 너도 한번 해봐.
자, 간다. 하나, 둘. 어? 정말 신기하다. 멋있는 청소차가 됐어.
거봐, 정말 신기하지?
그러면 어떻게 원래대로 돌아가?
어, 원래대로 돌아가는 방법은 누가 내 이름을 세 번 부르거나 내가 내 이름을 세 번 부르면 돼.
어, 정말? 그럼 내가 한번 해봐야지. 로기야, 로기야, 로기야.
어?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 <laughs>
와, 정말 신기하다. 라니야, 라니, 라니. 어? 정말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와, 이거 정말 너무 신기하다.
그럼 어서 빨리 우리 다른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러 가자.
어, 알았어, 로기야.
아니, 저런 게 있다니. 나도 저걸 이용해서 저 아이들을 다 데리고 가야겠어. <laughs> 흠, 난 무엇으로 변하지? 아, 그래. 그걸로 변해야겠다. <laughs> 자, 간다. <laughs> 이제 좀 마크랑 비슷한가? <laughs> 이렇게 마크를 굴려주고 <laughs> 저 아이들 다 데려가야겠구만. <laughs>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마크네. 어, 마크 안녕.
어, 그래, 그래.
어, 마크야 안녕.
어, 다른 게 아니라 버키가 많이 아파서 도움이 좀 필요한데 나를 좀 도와줄 수 있을까?
어? 버키가 아프다고? 그럼 얼른 도와줘야지.
어, 지금 버키가 저기에 쓰러져 있는데 버키가 있는 곳까지 나랑 좀 같이 가주면 좋겠는데.
어, 알았어. 얼른 빨리 버키한테 가자.
어, 그러면 빨리 나를 좀 따라와. <laughs>
얼른 가자.
응, 알았어.
어, 마크. 버키는 어딨어?
어, 어, 이 안에 버키가 들어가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 버키를 좀 봐주겠니?
아, 알았어. 내가 들어가 볼게.
에, 흐짜.
어, 이게 뭐야? 어, 구해줘!
어, 아니 이게 뭐지?
에, 나는 너희들을 다 데리고 가려고 왔다.
어? 넌 도대체 누구야?
에, 나는 마크가 아니다. 내 이름은 포처.
어? 포처라고?
그래, 포처다. 이제 할 날이 너무 늦었다.
아, 도망가자!
거, 거, 이, 이, 놓쳐버렸구만. 거기서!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무슨 일이야, 라니야?
어, 저기, 저, 저, 저기.
에, 거기서, 에.
포처가 마크로 변신해서 저와 로기를 납치하려고 했어요.
어? 아니, 뭐라고? 포처 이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아니, 포처 이 녀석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구만. 가만두지 않겠어. 에, 안 되겠다. 일단 도망가자. 한. 아니, 포처 가만두지 않겠어. 어서 가자, 마크. 어, 알았어. 어서 포처를 잡으러 출발하자.
어? 같이 가요.
거기서 포처! 거기서라고! 마크, 이대로는 안 되겠어. 변신해서 포처를 잡자고. 어, 알았어.
거기서 포처! 흐! 이제 포기하시지? 흐! 이럴 수가. 예. 그렇다면 이건 어떠냐? 받아라, 포처! 파워! 아니, 그럼 나도 치지 않겠다. 버키! 파워! 아니, 버키가 밀리는 것 같아. 도와줘야겠어. 마크! 파워! 아! 아. 마크, 포처를 잡았어.
어? 다들 괜찮은 거야?
어, 우린 괜찮아.
어, 그럼 빨리 로기를 구하러 가줘.
어, 알았어. 빨리 로기를 구하러 가자.
여기에 로기가 갇혀있어.
어, 알았어. 우리가 빨리 로기를 구해줄게.
아, 살았다.
로기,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어, 고마워, 마크 버키. 덕분에 살았어.
어, 포처한테 정말 위험한 일을 당할 뻔했어. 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조심하고 포처는 우리가 잡아가도록 할게.
어, 고마워, 마크 버키.
고마워, 마크 버키. 하하.